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작은 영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요. 아파부는 저와 같이 몸이 불편한 분들의 성장을 위해 기획이 됐었고, 그리고 아파부 이 호이신 레드서퍼님은 교육기간 동안 천이백만 원의 순이익을 달성을 했었었죠. 어, 물론 별로 안 궁금해 하시겠지만 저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어, 영상을 찍을 당시보단 순이익이 조금 올라가기도 했었고요. 현재는 좀 떨어진 상태이긴 하지만 네, 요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하기도 했었습니다. 중간중간 아파부를 다시 하고 싶기는 했었는데 수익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파부 시즌 원을 진행하면서 이제 레드서퍼님 씨에스 번호로 막 전화해서 뭐 이것 좀 알려달라, 나 좀 도와달라 하시는 분들도 많았었고, 심지어 뭐 제품을 그대로 따라 하시거나 뭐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베끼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었고요. 물론 저한테도 심지어 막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어요. 어떤 것까지 있었냐면 뭐 댓글로 저희 집 주소를 막 찾아서 적는다던가 뭐 찾아가면 되겠냐 뭐 이런 댓글들도 있어서 네, <laughs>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았었습니다. 앞으로는 이런 일들이 있으면 유튜브에 그대로 예시로 사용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이제는 더 이상 이런저런 이유로 아파부를 미룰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아직 진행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없는데요. 제가 조금 생각해둔 내용은 제가 지금 일 년 동안 어떻게 수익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근데 이게 저 혼자서 그냥 이렇게 내용들을 풀지 아니면 새로운 아파부 사모님을 선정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할지는 좀 고민이긴 해요. 혹시라도 아파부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고정 댓글로 메일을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에 현재 몸 상황 그리고 이커머스 경력, 수익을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즐겁게 같이 돈 벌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